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스팀 게임을 기본 설정으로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스팀에 들어가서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주세요. 예를 들어 레포 게임이요. 상점 페이지를 클릭하면 게임 아이디가 나와요. 그 다음 스팀 폴더로 갑니다. 제 경우엔 E 드라이브에 있어요. 이제 유저 데이터가 필요해요. 알겠죠? 프로필을 선택하세요. 저는 이거예요. 프로필이 많지 않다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이 게임 코드는 삼이사일육육오영이에요. 여기 있네요. 이 폴더를 찾았어요. 삭제 전에 게임 속성에서 스팀 클라우드를 꺼야 해요. 진행 상황이나 설정이 복원되지 않게 하려고요. 이렇게 끄고 폴더를 지우면 초기화된 상태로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다들 행복하시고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